요즘 들어 이유 없이 피로하고 입맛도 없고 밤에 눈이 잘 안 감기신다고요? 그건 단순한 나이 탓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우리 몸속 가장 조용히 그러나 누구보다 열심히 일하는 장기, 바로 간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 꽃다방에서는 한평생 가족만 생각하며 살아온 육십이 세 김정희 어르신의 이야기로 간이 얼마나 소중한 친구인지, 그리고 그 친구가 보내는 마지막 에스오에스를 어떻게 알아챌 수 있는지 함께 나누려 합니다. 당신의 하루가 너무 바빠 스스로를 돌볼 겨를이 없다면 오늘만큼은 잠시 멈춰서 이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그것이 당신의 내일을 지키는 첫걸음일지 모릅니다. 가을의 끝자락, 아침 공기가 한결 차가워졌다. 빵집 문을 여는 김정희 씨의 손끝은 여느 날보다 느렸다. 늘 그랬듯 반죽을 치고 오븐에 불을 켜고 묵묵히 하루를 시작했지만 그날따라 몸이 따라주질 않았다. 요즘 왜 이렇게 피곤하지? 입안에서 혼잣말이 흘렀다. 별일 아닌 듯 웃어넘기며 커피 한 모금 삼켰지만 쓴맛이 유난히 진하게 느껴졌다. 정희 씨는 올해 예순둘이다. 스무 살에 결혼해 평생을 가족만 바라보며 살아왔다. 남편은 일찍 세상을 떠났고 아들 둘을 키우느라 새벽마다 빵집 문을 열었다. 비가 와도 눈이 와도 그녀는 하루도 쉬지 않았다. 정희 언니, 쉬엄쉬엄 좀 하세요. 단골 손님이 건넨 말에도 그녀는 웃으며 답했다. 괜찮아요. 아직은 거뜬해요. 하지만 그 괜찮다는 말 속에는 언제나 숨겨진 무거운 피로가 있었다. 며칠 전부터는 입맛도 없었다. 밥 냄새만 맡아도 속이 울렁거렸고 밤에는 이상하게 열이 오르며 잠이 들지 않았다. 가끔 오른쪽 옆구리가 묵직하게 당겼지만 그녀는 그저 나이 탓이라 여겼다. 나도 이제 나이 들었구나. 그녀는 그렇게 스스로를 위로했다. 그러던 어느 날 오랜 친구 순자 씨가 빵집 문을 열고 들어왔다. 야, 정희야. 얼굴이 왜 그래? 노래. 그냥 피곤해서 그래. 그게 피곤한 얼굴이야? 간 안 좋을 때 저런다던데. 그 말에 정희 씨는 잠시 멈칫했다. 간. 그녀의 머릿속에 스친 단어였다. 하지만 그저 건강검진 때마다 괜찮다던데라며 웃어넘겼다. 순자 씨는 심각한 얼굴로 덧붙였다. 언니, 내 동생도 그랬어. 피곤하다, 피곤하다 하더니 병원 갔을 땐 이미 간 수치가 세 배 넘었어. 조용히 망가지는 게 간이래. 절대 가만있지 마. 그날 밤 정희 씨는 오랜만에 거울을 봤다. 얼굴이 유난히 노랗고 눈동자 주변도 뿌옇게 흐려져 있었다. 진짜 간이 나쁜 걸까? 그녀는 겁이 났다. 하지만 동시에 이상하게 마음 한켠이 차분해졌다. 그동안 몸이 얼마나 고생했는지 이제야 알 것 같았다. 다음 날 그녀는 결국 병원으로 향했다. 하얀 복도 끝 의사 앞에 앉은 그녀는 마치 아이처럼 작아졌다. 김정희님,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의사의 표정이 무거웠다. 간 수치가 정상의 세 배네요. 간이 많이 지쳐 있습니다. 순간 머리가 멍해졌다. 그럴 리가요. 전 아픈 데도 없는데요. 의사는 조용히 고개를 저었다. 간은 아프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침묵의 장기라고 부르죠. 그 말이 오래 마음에 남았다. 아프다고 말하지 않는다. 그 말은 마치 정희 씨 자신의 인생 같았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 그녀는 단 한 번도 자신을 위해 운 적이 없었다. 일해야 했고 버텨야 했고 아이들을 키워야 했다. 그래서 아파도 말하지 않았다. 피곤해도 슬퍼도 늘 괜찮다고 말했다. 그런데 그녀의 몸도 그렇게 조용히 묵묵히 버텨온 것이다. 의사는 조심스레 말했다. 지금부터라도 관리하셔야 합니다. 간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면 나중에는 되돌릴 수 없어요. 그 신호가 뭐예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이유 없는 피로와 무기력. 둘째, 입맛이 사라지고 속이 더부룩한 느낌. 셋째, 피부가 가렵거나 얼굴색이 누렇게 변하는 겁니다. 정희 씨는 고개를 숙였다. 그 모든 증상이 자신에게 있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가로수 아래로 노을빛이 길게 드리웠다. 그녀는 손에 든 진단서를 바라보다가 문득 자신이 살아온 세월이 주마등처럼 스쳤다. 남편이 떠난 뒤에도 울지 않고 버텼던 그날, 아들들의 등록금을 위해 허리띠를 졸라맸던 시간들, 새벽마다 밀가루 냄새에 묻혀 살던 자신. 그 모든 세월이 간이라는 친구의 어깨 위에 고스란히 올라앉아 있었던 것이다. 그날 밤 그녀는 빵집 불을 일찍 껐다. 창문을 열자 찬 공기가 스며들었다. 그녀는 손끝으로 오른쪽 옆구리를 살짝 눌렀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다.
그동안 너무 미안했어. 한 번도 내 말을 들어주지 못했네. 창밖 하늘엔 별이 총총 떠 있었다. 그녀는 잠시 눈을 감았다. 묵묵히 자신을 지탱해준 몸이라는 친구에게 처음으로 말을 건네는 순간이었다. 다음 날 아침 그녀는 평소보다 조금 일찍 눈을 떴다. 커피 대신 따뜻한 물을 한 잔 마셨다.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을 보며 조용히 중얼거렸다. 이제부터는 나를 위해 살아야지. 그녀는 처음으로 빵집 문을 열기 전 깊게 숨을 들이쉬었다. 한참 동안 맑은 하늘을 올려다보며 작게 미소 지었다. 병원 진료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정희 씨의 발걸음은 평소보다 훨씬 느렸다. 손에 든 진단서가 묵직하게 느껴졌다. 종이 한 장에 불과하지만 그 종이는 마치 지난 세월의 무게를 모두 담은 듯 했다. 간 수치가 정상의 세 배라니. 그녀는 혼잣말을 했다. 그동안 내가 내 몸한테 얼마나 무심했던 걸까. 문득 빵집 문을 열던 새벽들이 떠올랐다. 뜨거운 오븐 앞에서 하루 종일 서 있던 날들, 식사 대신 식은 커피 한 잔으로 때우던 점심, 피곤해서 눈이 감길 때도 조금만 덜하며 반죽을 치던 손. 그 손이, 그 마음이 결국 자신을 이렇게 만들었다는 걸 이제야 깨닫게 된 것이다. 그날 밤 그녀는 방 한켠에 앉아 오래된 수첩을 꺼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날부터 빵집을 열었던 첫날, 아들들이 군대에 갔던 날까지 삶의 기록이 빽빽하게 적혀 있었다. 그녀는 수첩의 한 구석에 작은 글씨로 썼다. 이제부터는 나도 돌볼게. 그 글자를 바라보며 눈물이 천천히 흘러내렸다. 그건 슬픔의 눈물이 아니라 스스로를 향한 용서의 눈물이었다. 다음 날 그녀는 병원에서 받은 안내문을 다시 펼쳤다. 간이 보내는 세 가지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이유 없는 피로와 무기력, 식욕 저하와 소화불량, 피부와 눈의 황달, 잦은 가려움. 그 문장을 읽는데 마치 누군가 자신에게 직접 말을 거는 듯 했다. 이게 바로 내 몸이 나한테 보낸 편지였구나. 그녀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그동안 이 신호들을 수없이 들었지만 그저 나이 탓이라며 외면했던 시간들이 떠올랐다. 피곤한 몸을 억지로 일으켜 반죽을 치고 쓰린 속을 다스리려 진한 커피를 들이켰던 날들. 그 모든 순간 간은 조용히 신호를 보내고 있었던 것이다.
며칠 동안 정희 씨는 쉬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다. 처음엔 불안했다. 이렇게 누워있으면 안 되는데 손님들이 기다리실 텐데. 몸이 쉬는데 마음이 일을 찾았다. 그게 그녀의 삼십 년 습관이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자 조금씩 다른 세상이 보이기 시작했다. 창문 밖으로 들어오는 아침 햇살, 오븐 불빛 대신 따뜻한 햇빛. 그녀는 그제야 이게 쉼이구나 하고 느꼈다. 오랫동안 잊고 살았던 자기 시간. 그 시간 안에서 정희 씨는 몸과 마음을 다시 들여다봤다. 하루 세 번 따뜻한 물을 마시며 작은 일기를 썼다. 오늘은 커피를 참았다. 점심으로 삶은 채소를 먹었다. 걷다 보니 하늘이 예뻤다. 그 단순한 문장들이 하루의 중심을 바꾸어 놓았다. 어느 날 오후 정희 씨는 복지관 건강 강좌에 참석했다. 주제는 간이 보내는 위험 신호. 강사는 오십 대 중반의 간 전문의였다. 그 의사는 차분히 말했다. 간은 정말로 묵묵한 장기입니다. 다른 장기들은 아프면 즉시 신호를 보내지만 간은 끝까지 참고 일합니다. 그러다가 한계에 다다르면 그제야 몸이 무너지는 거죠. 그 말이 가슴을 찔렀다. 마치 자신의 인생을 설명하는 것 같았다. 간이 아프다는 건 몸이 그만 좀 하자고 말하는 겁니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이후 정희 씨는 빵집 영업시간을 줄였다. 새벽 사 시 대신 육 시에 문을 열고 오후 오 시가 되면 불을 껐다. 단골 손님들이 놀라 물었다. 사장님, 어디 아파요? 그녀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아니요, 이제 조금 쉬려고요. 제 몸이 그렇게 하래요. 시간이 흘러 몸의 변화는 놀라웠다. 한 달쯤 지나자 피로가 덜했고 밤에도 깊이 잠들 수 있었다. 무엇보다도 얼굴빛이 달라졌다. 거울 속 자신의 얼굴에 오랜만에 온기가 돌았다. 두 달째 되던 날 병원에서 재검을 받았다. 간 수치가 많이 좋아졌네요. 지금처럼 관리하시면 충분히 회복됩니다. 의사의 미소에 정희 씨는 그만 울컥했다. 그동안 몸이 얼마나 열심히 자신을 지켜줬는지를 이제야 알게 된 것이다. 병원을 나서는 길, 하늘은 눈이 시리도록 맑았다. 그녀는 무심결에 하늘을 올려다보며 말했다.
고마워, 내 몸아. 이제 내가 너 지켜줄게. 그날 이후 정희 씨는 매일 아침 자신에게 인사했다. 오늘 하루 내 몸을 위해 살아보자. 이 단순한 인사가 삶의 리듬을 완전히 바꾸었다. 피로가 덜했고 마음이 평온해졌다. 그리고 어느 날 복지관 담당자가 그녀에게 부탁했다. 정희 씨, 다음 달 건강특강에서 경험담 좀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처음엔 머뭇거렸다. 제가 무슨 말을 해요. 하지만 담당자가 웃으며 말했다. 사람들이 사는 이야기가 더 힘이 되잖아요. 그녀는 결국 강단에 섰다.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시작했다. 저는 간이 아픈 줄 몰랐어요. 그저 피곤하다고만 생각했죠. 그런데 그건 제 몸이 이제 그만 쉬자고 보낸 신호였어요. 그녀는 이어 말했다. 우리가 몸의 신호를 무시하면 몸은 언젠가 말없이 무너집니다. 저처럼 후회하기 전에 조금이라도 자신을 돌보세요. 그날 강의가 끝나자 많은 이들이 그녀에게 다가왔다. 사장님, 저도 요즘 너무 피곤했는데 그냥 넘겼거든요. 병원 가봐야겠어요. 그 말 들으니 마음이 찡하네요. 그녀는 미소를 지었다. 저도요. 제 얘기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면 그걸로 충분해요. 시간은 그렇게 흘렀다. 빵집 안에는 여전히 고소한 냄새가 가득했다. 하지만 예전과 달리 그녀의 표정은 여유로웠다. 손님에게 커피를 내주며 말했다. 이건 저도 이제 하루에 한 잔만 마셔요. 제 간이 싫어하거든요. 둘 다 웃었다. 퇴근길 하늘은 저녁 노을로 물들었다. 그녀는 잠시 걸음을 멈추고 손끝으로 심장을 톡 건드렸다. 괜찮아. 오늘도 잘했어. 그 한마디에 스스로가 위로받는 기분이었다. 이제 정희 씨에게 간은 단순한 장기가 아니었다. 그건 자기 자신이었다. 그동안 외면했던 묵묵히 버텨온 또 다른 자신. 그녀는 이제 안다. 간이 보내는 신호는 몸이 보내는 경고가 아니라 삶이 나에게 건네는 대화라는 것을. 조금만 쉬어도 괜찮다고, 이제 나를 위해 살아도 된다고. 그녀는 그 말을 믿기로 했다. 그리고 매일 아침 하늘을 보며 이렇게 말한다. 오늘도 내 몸이 고맙다고 말할 수 있게 살자. 간이 보내는 위험 신호는 몸의 작은 속삭임입니다.
그 속삭임에 귀 기울이는 순간 인생의 균형도 마음의 평온도 함께 돌아옵니다. 당신의 몸은 늘 당신 편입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 나를 지켜주세요. 봄이 오기 전 아직 찬 기운이 남은 이월의 끝자락이었다. 김정희 씨는 이른 아침 평소보다 조금 일찍 빵집 문을 열었다. 새벽 공기 속엔 갓 피운 오븐에 열기와 이스트 향이 섞여 있었다. 그녀는 반죽을 치며 문득 생각했다. 이제는 이 냄새가 두렵지 않네. 얼마 전까지 그녀에게 빵집은 생계의 상징이자 몸을 갉아먹는 무게였다. 하지만 지금은 달랐다. 빵을 굽는 일이 생존이 아니라 삶의 온기가 되었기 때문이다. 몸이 조금씩 회복되면서 그녀의 마음에도 여유가 피어났다. 하지만 그 여유는 쉽게 얻어진 게 아니었다. 세 개월 전 재검 후 의사는 웃으며 말했다. 간 수치가 정말 좋아졌어요. 꾸준히 관리하셨네요. 그 순간 정희 씨의 눈가가 붉어졌다. 의사 선생님, 저 사실 아직도 무서워요. 언제 또 나빠질까 봐. 의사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 두려움이요, 아주 좋은 겁니다. 그게 몸을 사랑하게 만드는 시작이거든요. 병원 창문 너머로 햇살이 쏟아졌다. 그녀는 창밖의 나무를 보며 조용히 속삭였다. 그래, 이제는 나를 미루지 말자. 그날 이후 그녀는 하루의 리듬을 완전히 바꿨다. 새벽 육 시에 일어나 빵집 문을 열고 오전 십 시쯤이면 꼭 한 잔의 따뜻한 보리차를 마셨다. 그 차 한 잔이 예전엔 아무 의미 없던 시간이었는데 이제는 내 몸에게 주는 휴식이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빵집 앞에 낯익은 얼굴이 서 있었다. 순자 씨였다. 야, 정희야. 얼굴이 너무 좋아졌다. 순자 씨는 활짝 웃으며 그녀의 손을 꼭 잡았다. 그때 내가 병원 가보라 할 때만 해도 정말 걱정 많이 했어. 근데 이렇게 보니 살 것 같다. 정희 씨는 그제야 웃었다. 그때 내 말이 아니었으면 지금 난 아마. 말끝이 떨렸다. 정말 고마워. 순자 씨는 손을 꼭 잡고 말했다. 고맙긴 이제부터 오래 살아야지. 우린 이제 아프지 말자. 그 말에 둘은 한참을 아무 말 없이 웃었다. 하지만 그 웃음 속에는 살아있다는 것의 소중함이 가득했다. 며칠 후 복지관에서 건강특강이 열렸다.
이번엔 정희 씨가 강연자였다. 처음 마이크 앞에 서는 그녀는 손끝이 살짝 떨렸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예순둘, 평생 빵집을 운영해온 김정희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조용히 그녀의 말을 들었다. 저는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았어요. 남편 떠나고 아이들 키우느라 아파도 쉬지 못했죠. 그게 어른의 책임이라 믿었거든요. 그녀는 잠시 숨을 고르고 말을 이었다. 그런데요, 어느 날 제 몸이 저한테 말하더라고요. 나 이제 좀 쉬면 안 될까? 그게 간이 보내는 신호였어요. 그녀는 강단 위에서 조용히 미소 지었다. 우린 몸의 말을 잘 들어야 해요. 그게 늦으면 진짜 늦어요. 강의가 끝나고 한 아주머니가 다가와 손을 잡았다. 저도 요즘 너무 피곤해서. 그런데 선생님 얘기 듣고 용기 났어요. 오늘 바로 병원 가볼게요. 그녀는 그 손을 꼭 잡았다. 그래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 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하고 또 따뜻하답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온 그녀는 하얀 종이를 꺼내 편지를 썼다. 내 몸에게 미안해. 그동안 너무 몰아붙였지. 한 번도 내 말을 들어주지 못했어. 그래도 넌 묵묵히 나를 버텨줬네. 고마워. 이제부터는 내가 너를 지켜줄게. 그녀는 그 편지를 접어 침대 머리맡에 놓았다. 그리고 조용히 불을 끄고 누웠다. 방 안엔 오랜만에 고요한 숨소리만이 들렸다. 며칠 뒤 빵집의 한 젊은 여성이 찾아왔다. 사장님, 여기서 아르바이트 구하신다면서요? 정희 씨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요. 새벽엔 이제 혼자 하기 힘들어서. 그녀는 웃으며 말을 이었다. 이제는 일도 사람도 나눠야 오래 살더라고요. 새로 온 젊은 아르바이트생은 매일 사장님 건강 잘 챙기세요 하며 따뜻한 차를 건넸다. 그럴 때마다 정희 씨는 웃었다. 이젠 내가 잔소리 듣는 나이가 됐네. 하지만 그 잔소리가 왠지 고맙게 느껴졌다. 봄이 완연해지던 어느 날 정희 씨는 빵집 문을 닫고 잠시 한강으로 향했다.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어 있었다. 그녀는 강가 벤치에 앉아 가만히 손끝을 바라봤다. 여전히 거칠지만 이제는 따뜻함이 느껴지는 손이었다. 손끝을 하늘로 올려 햇살을 통과시켜 보았다. 투명하게 빛이 스며들었다. 그녀는 마음속으로 말했다.
이제 괜찮아. 너무 늦게 알아서 미안했지만 이제 정말 괜찮아. 그 순간 눈물이 한 방울 뺨을 타고 흘렀다. 그건 슬픔이 아니라 오랜 세월 자신을 버텨온 몸에 대한 진심 어린 감사의 눈물이었다. 그날 이후 정희 씨는 매일 빵집 입구에 작은 문구를 붙여두었다. 오늘도 내 몸에게 고맙습니다. 손님들이 그 문구를 읽고 미소 지었다. 어떤 이는 저도 그 말 매일 해야겠어요 하며 따뜻한 눈빛을 남기고 갔다. 그녀는 마음속으로 중얼거렸다. 이 작은 문장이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하지. 저녁이 되어 해가 지고 빵집의 불빛이 거리를 비췄다. 그녀는 의자에 앉아 조용히 숨을 고르며 말했다. 나 이제 정말 괜찮아. 그 말은 다짐이 아니라 감사였다. 간이 보내던 위험 신호는 이제 더 이상 경고가 아니었다. 그건 삶이 나에게 건넨 초대장이었다. 조금만 천천히, 조금만 다정하게 살자. 그녀는 창밖 하늘을 바라봤다. 늦겨울의 하늘은 눈이 시리도록 맑고 푸르렀다. 그 맑은 하늘 아래 그녀의 눈가에는 잔잔한 미소가 떠올랐다. 간이 보내는 신호는 우리 몸이 말없이 건네 사랑의 편지입니다. 그것을 들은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아픈 사람이 아니라 살아있는 사람이 됩니다. 당신의 몸이 오늘도 묵묵히 당신을 지키고 있다면 오늘만큼은 그 몸에게 따뜻한 한마디를 건네세요. 고마워. 그리고 미안해.